안녕하세요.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현재 삼성 투인원, 투인원 에어컨 어, 삼성 기사님께서 어, 단종, 기판이 단종돼서 수리 불가를 때려가지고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어, 가까운 익산 시내에 구성동에 사시는 분이 어, 택배 의뢰, 아니, 예, 저 출장 의뢰를 하셔가지고 지금 어, 시간이 밤 열한 시 한 사십오 분 됐네요. 어, 원래는 열한 시까지 좀 가기로 했었는데 제가 식사를 못 해가지고 밥을 먹다 보니까 시간이 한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소모가 되어 버렸습니다. 현재 여기에 보시면 음, 피에이 뭐 멀티라고 딱 써져 있고요. 어, 기판이 이제 현재 이렇게 지금 돼 있습니다. 그것이 어, 수리가 지금 다 됐어요. 그리고 여기에 보시면은 어, 에어컨, 패밀리 운전, 커플 운전, 솔로 운전 뭐 그렇게 돼 있고, 이쪽에는 온도 조절하는 것이 있습니다. 현재 이것이 작동이 돼가, 작동이 돼야 되는데 계속 뭐 휴즈만 나가고 뭐 그래가지고 어, 수리 불가가 나가지고 익산 우림가전센터에서 지금 수리를 의뢰를 해서 어, 이 모델은 에이치피 피에이 백오십 브이씨 번이라는 모델입니다. 어, 삼성 투인원 제품이고요. 어, 안방에 벽걸이가 하나 있죠. 그리고 이제 이 모델 자체가 에이치피 피에이 백오십 브이씨. 어, 이 시리즈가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보면은 뭐 패밀리 운전, 커플 운전, 솔로 운전 뭐 이런 계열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아요. 아마 어, 똑같은 형태가 아니더라도 아마 모델이 조금씩 다른 자매 모델인 것 같습니다. 현재 수리가 다 돼 가지고요. 어, 빨리 가서 장착을 해 주셔야 됩니다. 지금 현재 장착을 한, 수리는 다 끝났습니다. 지금 어, 스코프상으로도 제가 체크를 싹 했고요. 지금 여기에 전기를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전기를 넣으면 어, 띵동댕 소리가 나죠. 이원이라고 뜹니다. 이원이라고 뜨는 것은 지금 뭐 여기에 온도 센서라던가 실외기가 접속이 안 돼 가지고 이원, 그러면 이투, 이쓰리, 이쓰리는 뭐 안 뜨고 이원, 이투가 뜰 확률이 아주 높죠. 그러면 이건 고장이 아닙니다. 현재 여기에 있는 센서들을 지금 제가 다 빼버렸기 때문에 지금 에러가 당연히 나는 걸로 돼 있고, 잠시나마 여기에 보시면 패밀리 운전을 한번 누르면은 요렇게 지금 현재 어, 이렇게 뜨고요. 불을 한번 꺼봐야 되겠네요.
예, 요렇게 불을 끄니까 지금 요렇게 보입니다. 어, 그 다음에 뭐 여기 보시면은 온도 올라가는 것이고요, 내려가는 것이고, 그 다음에 여기는 바람 세기인 것 같습니다. 이렇게 바람 세기. 불을 끄니까 좀 잘 보이는 거고요. 불이 안 꺼진, 예, 불이 안 끄면 좀 어둡게 보입니다. 현재 요것이 지금 현재 수리가 됐습니다. 어, 여기도 깜빡깜빡 깜빡 하고요. 현재 연결이 안 돼 있어서 램프가 어, 지금 깜빡깜빡 하고 있습니다. 원래는 이렇게 좌우측으로 깜빡깜빡 해야죠. 어, 그렇게 되는데 지금 현재 수리가 잘 됐고요. 삼성 투인원 에어컨, 어, 현재 뭐 패밀리 운전, 뭐 커플 운전, 예, 커플 운전, 솔로 운전, 솔로 운전 그렇게 돼 있죠. 자, 패밀리 운전. 어, 지금 여기 이알이라고 뜨는 건 이알 공일이라고 하는 건 실외기가 연결이 안 됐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알 공일 다시 껐다가, 어, 아, 지금 이게 이런 경우에는, 어, 이알이 떠버리면은, 어, 전기를 리셋을 한번 해 줘야 됩니다. 이렇게. 어, 이제 이원이 뜨는 것은 이제 뭐 뻔한 얘기죠. 요 온도 센서, 어, 에바 센서 연결 안 돼 있다는 얘기고요. 자, 패밀리 운전, 커플 운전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익산 우림 가전센터에서 수리 완벽하게, 어, 지금 돼 있습니다. 지금 현재, 어, 메인보드는 이렇게 생겼고요. 어, 지금 빨리 가서 장착을 해 줘야 될 것 같습니다. 열두 시 넘기 전에 장착해서 시원하게 이불 덮게, 이불을 덮고 잘 수 있도록 적극적으로 도와줍니다. 언제든지 에어컨 해결사 우림가전센터, 익산의 우림가전센터입니다. 감사합니다.